비현실적인 외모. 아, 너무 잘생긴 거 아니에요? 너무 잘생기고.
레오.
진짜 어려 보이고.
레오. 레오. 실비김치, 장충동 고기, 순대.
혹시 쓰이다
잘못 걸리면 좆돼.
오,
씨발 좆되는 거야.
미안해, 나 사실 36이다.
얼자. 아, 안 들어가. 야, 내가 벌써. 야, 들어간다.
장난말이야, 빨리 쳐.
시작. <laughs> 종우가 괜찮아. 경뚱이 시작.
하고 마지막에 지르는 게 바이크지.
그니까 이거를 집 포기하고 사긴 그렇잖아.
남자들.
차 포기하고 사기도 그렇고 매니아가 아닌 이상.
짠.
예를 들어서
감사합니다. 이게 모든 텐동이야?
나 텐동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.
나도.
신라텐세.
예, 필요하면 쓰시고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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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해줄게. 다른 것처럼 잘라줄 테니까.
아, 느낌 있네. 응. 재아 오빠가 잘라주는 거야. 잘 잘라라.
잘 자르고 있어.
응.
이거 그거 아니야? 스마일 감자튀김? <laughs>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이거?
맞아?
스마일 감자튀김인 거 같은데?
와우.
아, 이거
것 같은데?
안 매울 것 같은데?
먹어.
맵지?
이 새끼 맵다 이거.
그리고 쓸데없이 돈만 날리고.
삼촌들하고 놀러 가요.
나는 이게 뒤까지 다 열릴 거라 생각했는데 안 열리.
<laughs>
나의 사랑 운명이죠. 감사합니다. 나 사진 찍어?
아니?
이것도 찍어봐.
이게 회 막국수. 이건 그냥 물 막국수. 시원하지? <laughs> 복구가 너 차례야 이제. 레오. 늠름해 우리 북극이. 일로 와. 북극 일로 와. 목욕. 예쁘다 우리 봉자. 잘하네. 시원해? <laughs> 시원해? 어 착해. 이거 끝나고 언니가 추루 줄게. 알았지? 오케이.
안 매워도?
이거 몇 개 해달라 몇 개 해줘요?
저도 외국인 입맛이어서.
아니, 외국 사람 많이 오니까 이거 매우게 해주면 안 먹어. 빨가니까 이것도 매운 줄 알고 안 먹는 거야.
현장의 입맛은 안 맞을 수.
난 무조건 순대.
안 매운 거 먹으면 이거 떠갖고 먹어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먹어.
오.
튀김했습니다. 족같은 새끼.
뚱뚱뚱뚱뚱뚱뚱.